안녕하십니까? 청주 삼십오 년 토박이 일순위 부동산 대표입니다. 오늘 청주가 아주 뜨겁습니다. 월 사백오십 이상 보장, 단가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이런 구인 공고 혹시 보셨나요? 맞습니다. SK하이닉스 M8, 엠십오, m15x 그리고 오창의 LG에너지솔루션까지 청주에 그야말로 대규모 공장 증설이 이루어지면서 수천, 수만 명의 기술 인력이 전국에서 몰려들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구하고 청주로 오시는 것 정말 축하할 일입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진 문제가 있죠. 그래서 잠은 어디서 자야 하지? 오늘 영상은 바로 이분들, 청주로 막 발령받거나 이직해 오신 하이닉스, 엘지 근무자분들을 위한 숙소 구하기 실전 가이드입니다. 특히 수익 보장, 무조건 좋음 같은 허황된 광고에 속지 않고 여러분의 소중한 보증금과 일 년의 시간을 지키는 방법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상황부터 정확히 짚어보죠. 제가 오늘 오전에만 확인한 구인 공고만 수십 개입니다. SK하이닉스 M8, m15x 현장에서 여성 유도원, 칸막이 조공, 전기 단말, 후겁 배관 인력을 대거 모집 중입니다. 보통 풀 연장 기준 주 육 일 근무에 삼십오 공수 이상, 조공 단가만 해도 출퇴근 기준 십사만 원에서 십육만 원입니다. 식대 포함이고요. 이분들 예상 급여가 월 사백오십만 원이 넘습니다. 게다가 공사기간도 이천이십육 년 사월, 오 년 공사 이렇게 장기 프로젝트가 많아요. 이건 단기 알바가 아니라 청주에 최소 일 년에서 오 년까지 거주할 상주 인력이 대거 유입된다는 신호입니다. 그럼 이 수천 명의 인원이 어디로 갈까요? 하이닉스 공장은 테크노폴리스 쪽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 주변은 아직 생활 인프라가 부족하죠. 그래서 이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복대동, 봉명동, 그리고 충북대 중문 인근으로 숙소를 찾습니다. 왜냐? 첫째, 통근거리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내외로 가장 합리적입니다. 둘째, 이십사 시간 식당, 병원, 마트, 카페 등 생활 인프라가 압도적입니다. 교대 근무 끝나고 새벽에 나와도 밥 먹을 곳이 있다는 거죠. 이로 인해 이 지역 원룸, 투룸 시장은 지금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신축, 주차 편한 집은 나오는 즉시 계약됩니다. 심지어 이 수요가 밀려나와서 기존 충북대 학생들마저 방 구하기가 어려워지는 현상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일부 언론 광고들이 하이닉스 특수, 무조건 여기 하세요 라고 유혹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이닉스 근무자는 일반 직장인이나 대학생과는 집을 보는 기준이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이걸 교대 근무자의 함정이라고 부르는데요. 대표님, 전 잠만 잘 거라 아무데나 싸고 깨끗하면 돼요. 제가 가장 말리는 케이스입니다. 왜냐? 여러분이 잠만 잘 그 시간이 남들은 한창 활동할 낮 시간이거든요. 저녁 일곱 시에 방 보러 가면 조용하죠. 당연합니다. 하지만 낮 두 시에 가보셨나요? 옆집 티비 소리, 윗집 청소기 소리, 복도 통화 소리. 야간 근무하고 새벽에 퇴근해서 겨우 잠들었는데 밖이 시끄러워서 두세 시간 만에 깬다고 생각해보세요. 월 사백오십 벌면 뭐합니까? 몸이 망가지는데요. 그래서 청주 삼십오 년 토박이 일순위 부동산이 하이닉스 근무자분들께 이것만은 확인하라는 체크리스트를 드립니다.
첫째, 낮 두 시에 방을 방문하세요. 방음이 잘 되는지, 햇빛이 너무 강하게 들어와 수면을 방해하지는 않는지 암막 커튼 필수 꼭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주차 공간을 눈으로 확인하세요. 주차 가능과 내 자리 있음은 다릅니다. 이중주차, 갓길 주차. 퇴근하고 주차 자리 찾느라 삼십 분씩 헤매면 그게 지옥입니다. 셋째, 관리비와 옵션을 꼼꼼히 따지세요. 최근 관리비를 십만 원, 십오만 원씩 부풀려 받는 곳이 있습니다. 인터넷, 티비, 수도 요금이 다 포함된 건지 아니면 별도인지. 청주로 급하게 오시느라 이런 걸 놓치고 계약했다가 일 년 내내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청주 SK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대규모 채용은 청주 경제의 엄청난 활력입니다. 오늘 밴드 기준 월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높은 급여는 분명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그 일을 지탱해주는 것은 결국 편안한 잠과 휴식입니다. 수익 보장, 무조건 좋음 같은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여러분의 근무 패턴에 맞는 진짜 휴식처를 찾으십시오. 청주 삼십오 년 토박이, 저희 일순위 부동산은 하이닉스 근무자분들의 교대 패턴, 통근 동선, 주차 스트레스를 누구보다 잘 압니다. 여러분이 청주에서 고된 노동을 마치고 정말 편히 쉴 수 있는 내 집을 찾는 일, 저희가 함께 고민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순위 부동산 대표였습니다.